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에 우리 한인교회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 한인교회가 크게 성장했던 때가 1970년대 또 내지는 1980년대에 한인교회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민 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이런 이민 생활을 할 때 또 특별히 교회를 통해서 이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공항 라이드부터 시작해서 이민자들이 와서 교회에 도움을 받고 미국 생활에 정착을 하고 이런 한인 커뮤니티 안에서 많은 도움을 받음으로써 이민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제 시대가 좀 달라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시대가 좀 변해서 예전과 같이 교회를 통해서 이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좀 적어지고 이제는 공동체를 추구하기보다는 개인적인 성향이 더 예전보다는 더 강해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교회도 신앙은 같지만, 우리가 신앙은 다 똑같지만 그 신앙이 추구하는 어떤 가치관들이 좀 다를 수가 있고, 말하자면 이제 신앙의 색깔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이런 신앙의 가치관도 다를 수가 있고, 또 세대 간의 어떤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문화적인 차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다양성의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차이가 물론 필요하죠. 획일적인 것보다는 이 다양성이 존중돼야 되고 다른 점들이 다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양성을 품으려면, 다양성이 존재하려면 그 다양성을 품을 수 있는, 일치할 수 있는 그게 필요합니다. 하나가 되게 하는 일치, 그 일치의 방법이 꼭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복음의 말씀과 진리의 선포, 이걸 통해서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우리가 보면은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배경을 갖고 생각도 다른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 안에 그 모든 중심에는 복음의 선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봉사도 하고요, 교회 안에서 뭐 친교도 나누고 또 어려운 사람들 구제하는 이런 여러 가지 교회가 갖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지만 그 모든 특징 중에 가장 두드러진 특징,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케리그마, 그 신앙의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케리그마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지 못한 분도 계실 텐데요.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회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지 중에 이제 우리가 친교 나눌 때는 이제 코이노니아 그런 말 쓰잖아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친교. 그 다음에 디다케, 뭐 가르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 케리그마인데, 케리그마는 뭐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교회가 이 케리그마를 선포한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 사건, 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사건, 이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님이 나오기 때문에 성경에만 나와 있는 인물로 생각하지만 다른 역사책에서도 AD 1세기경에 유대 땅에 그런 인물, 예수라는 인물이 살았다고 하더라라고 하는 기록을 다른 어떤 문헌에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그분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선포한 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또 그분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고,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가 죄로부터 그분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교회가 선포한 것입니다. 그게 케리그마입니다. 케리그마. 얼마나 그게 중요한 내용입니까? 이 케리그마가 빠지면은 교회가 교회의 존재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 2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내가 여러분에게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사람의 말과 지혜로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여러분에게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표현을 쓰는데, 바로 그게 케리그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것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라고 하는 이 교회가 갖고 있는 어떤 신앙의 본질, 이 케리그마를 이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런 사실을 선포하고 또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이 신앙을 같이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가 된 것이고 그것을 자신들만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전도하고 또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게 된 것이죠. 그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십자가 부활의 사건은 단순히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역사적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 인간이 죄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걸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신앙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본질이고 핵심이고 기초이고 교회가 정체성을 거기에 두는 것이고요. 또 사명을 형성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가르치는 모든 가르침의 핵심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훌륭한 교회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아주 웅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사회적으로도 많은 역할을 하면서 뭐 구제활동이라든가 봉사라든가 사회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아주 훌륭한 교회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막 칭찬하는 교회인데, 근데 그 교회 안에 케리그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이 복음 선포의 가장 중요한 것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교회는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세상 사회 사업을 하거나 뭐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는 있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주님의 참된 교회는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설교가 있잖아요. 되게 재미를 주고 막 감동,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막 눈물을 흘리게끔 하고 또 그 다음에 어떤 좋은 정보를 주고 삶에 유익을 끼치고 깨달음을 많이 주는 그런 아주 너무 훌륭한 그런 설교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만약에 그 설교 안에 케리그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이 구원의 본질이 만약에 빠진 채로 계속 그런 설교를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복음 선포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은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그걸 믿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 내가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은혜로만 내가 구원받는다. 이것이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이 부활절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매년마다 이 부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부활절의 인사를 사람들이 뭐라고 인사하죠? Happy Easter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 믿는 사람만 그렇게 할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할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Happy Eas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예수 안 믿는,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Happy Easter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즐거운 휴가 기간 되세요, 이런 관용적인 그런 표현인 것이죠. 여러분, 점점 시대가요, 이 본질을 고민하고 본질을 추구하기보다는 이 형식을 추구하기 쉽습니다. 우리 신앙도 아무런 그런 본질에 대한 고민 없이 형식적인 것을 계속 따라하다 보면은 우리 신앙의 알맹이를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껍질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매년 이날은 그냥 부활절이니까 이날은 그냥 지키는 부활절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 부활절을 받아들이지 마시고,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을 그냥 축하합니다 라고 하는 이상의 의미를 우리는 새게 됩니다. 부활절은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사건이지만 그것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깊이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고요. 신앙을 새롭게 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중심에 자리 잡게 하는 것이고요. 새 생명의 희망을 계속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부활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이 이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활절이 더 깊은 의미가 있고 더 깊은 감격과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뭐 부활절을 뭐 축하합니다 뭐 그런 가벼운 의미가 아니라 오늘을 돌아보는 신앙, 또 미래까지 연결되는 궁극적인 소망까지 다 있는 그런 의미로서의 부활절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절이 순조롭게, 이 부활의 의미가 순조롭게 다 모든 사람에게 다 믿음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람, 예수를 만난 사람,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마지막 사람이 도마입니다. 도마. 예수님이 12제자 중에 이 도마인 것이죠.
사람들이요, 다 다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요, 잘 받아들인 사람도 있지만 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생각을 하는 거죠. 되게 이성적으로 또 그 다음에 현실적인 그런 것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은 그런 눈으로 이 세상의 사물과 모든 것들을 이해하게 되는데 바로 이 도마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손에 잡히는 실제, 내가 눈에 보이는 것만 내가 믿겠다. 정확한 사실만 내가 확인돼야 내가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만 그 나타난 장소에 하필이면 빠져 있었던, 참여하지 못했던 이 도마가 나중에 제자들이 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라고 얘기하니까 도마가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나 믿지 못하겠다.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냐? 그 도마가 그런 얘기를 하죠. 25절 말씀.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노라. 못 믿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진짜 그 손 못 박힌 그 손을 이렇게 안에 넣어보고 옆구리에도 창에 찔린 그 예수님을 거기 만져보지 않고는 나 못 믿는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여러분, 이 구절 때문에 도마를 항상 이렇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심 많은 도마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도마를 수식하는 수식어가 의심 많은 도마. 그러니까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으로 완전히 굳혀졌습니다. 도마로서는 참 억울한 일이겠죠. 왜냐하면 하필이면 그 도마가 그 장소에 없었거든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을 때 다른 사람이 만약에 그 자리에 없었다면 도마와 똑같은 비슷한 반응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제자들이 더 그런 믿음이 있었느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항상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부활은 그냥 그때 당시 들을 때는 그냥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머릿속으로만 이해했지 그게 진짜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하는 제자들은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니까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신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도마는 근데 그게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 말 듣고는 나는 못 믿겠다. 많은 사람들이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 도마는 믿음이 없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도마의 태도가 이해가 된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무턱대고 받아들인 건 아니거든요. 사람이 이성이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이성은 당연히 자기가 확실하지 않은 것을 무턱대고 막 받아들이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정확한 사실인지를 인지 아닌지를 의심하게 되고, 그 의심하는 것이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비판적 사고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과정이 바로 의심하는 것이고, 또 그런 의미에서 이 도마가 내가 이걸 진짜 경험하지 않고 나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는 이해되고 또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를 옹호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한 가지 부족한 건 뭐냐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자기 어떤 경험과 그 태도에 머무르는 것은 참 신앙에 이르는 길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는 이걸 경험하지 않고 나 못 믿겠다라고 하는 그 자기의 어떤 경험, 어떤 자기의 태도를 고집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걸림돌이 돼서 참 신앙의 길로 가야 되는데 그 걸림돌을 벗어나지 못하고 거기에 머물러서 믿음이 자라지 않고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마가 이렇게 의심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내가 못 믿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주님은 도마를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미워하지 않으셨어요. 그의 제자의 자격이 없다라고 그에게 오셔서 막 꾸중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의심하는 그런 이 제자가 한편으로는 좀 밉기도 하잖아요. 너는 이제 제자 이제 자격 없어. 너는 이제 제자에서 탈락이야. 뭐 그렇게 야단치시면서 도마에 대해서 아주 꾸중할 수 있잖아요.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라고 얘기하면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섭섭함 때문에 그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의심하는 도마를 위해서 그에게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이 모인 그곳에 오셔서 그에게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시기보다는 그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방문하셔서 도마를 개인적으로 만나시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를 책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를 다시 믿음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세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지고 믿음이 없어질 때 그를 다시 세우셔서 그 믿음을 다시 북돋아 주시고 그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지, 너는 이제 탈락이야, 너는 이제 끝났어, 그렇게 단정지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활의 신앙을 그에게 넣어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만져보라. 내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가장 먼저 하신 것은 도마가 갖고 있는 그 참신앙, 부활의 신앙에 이르기에 장벽이 되는 그 장애물인 의심을 해소하는 일을 먼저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사랑하는 도마야, 네가 물론 이걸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 속에서 너의 믿음이 정말 믿음이 없는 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고 두 가지 가운데 갈등하고 있는 것을 알지만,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나를 따르는 참된 제자의 길을 가려고 한다면 도마야, 너는 믿음 없는 자가 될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중간지대가 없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자가 되거나 믿음이 있는 자가 되는 것이지 그 중간 사이에 어중간한 중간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믿었다가 내일은 뭐 믿음이 없다가 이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이거나 믿지 않는 자이거나 하십니다. 의심은 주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반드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했거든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하나님이 정말 계시나? 예수님이 부활하셨나? 자꾸 의심하고 계속 의심을 하면 그 모습이 예수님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도마가 거기서 이제 완전히 무릎을 꿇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 고백의 의미는 뭐냐면 자기가 예수님을 믿지만 자기 방법대로 자기 어떤 그런 경험의 테두리 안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완전히 깨져버린 겁니다. 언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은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나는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나는 뭐든지 받아들이겠습니다. 내 생각, 내 어떤 경험, 그 테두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니 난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변화된 것입니다. 의심을 가진 믿음에서 확신의 믿음으로 변화되는 이 변화가 도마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도마처럼요, 믿음은 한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해야 됩니다.
아, 나는 이 정도의 자리가 좋아, 요 정도의 믿음이 좋아라고 안락한 그런 지역에만 머물면 안 됩니다. 믿음은 성장해야 됩니다. 아이가 성장해야지 부모가 기쁘죠. 나이가 40이 됐는데도 아직 10살짜리의 그 생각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부모의 기쁨이 아니라 근심거리가 되듯이, 믿음이 예전과 똑같이 그 자리에서만 고착돼 있어서 자라지 않는 믿음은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장해야 돼요. 그 단계에 머물지 말고 성장하는 믿음 가져야 됩니다. 오늘 도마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다니면서 많은 걸 배웠지만 그들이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 부활의 역사적 사실과 그 믿음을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이 제자들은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이니까 야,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요, 그 복도 복이지만 더 큰 복이 뭐냐면 그 이후의 사람들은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그 이후 승천하시고 이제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게 그럼 과연 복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부활을 직접 보고 믿는 자들보다 부활을 직접 보지 않고 경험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말씀에 근거하여 이 부활의 진리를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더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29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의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과 그 부활의 역사적 사실과 오늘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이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우리는 복 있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만난 사람들 오늘 마지막 시리즈라고 했잖아요. 저는 이 예수 만난 사람들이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그냥 만난 사람들이 있고요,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까지 9번 시리즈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시리즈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어쩌다가 저쩌다가 이렇게 만난 예수님 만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대로 만난다고 하는 것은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가치관, 그들의 세계관, 인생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전에 눈에 보이는 게 그게 전부인 거로 세상으로 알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믿음의 세계가 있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를 깨닫고 삶이 변화된 사람들, 예수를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만난 사람들은 도마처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자기의 방법대로 살았고 자기의 세계관 안에서 자기의 경험의 그 판단에서 자기의 이성적인 근거 안에서 그렇게 살아왔지만 예수를 제대로 만나고 나니까 이게 변화된 거예요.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온전히 따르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삶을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게 참된 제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라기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그냥 우연히 그냥 대충 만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의 변화된 일으키시는 그 주님, 내 가치관과 세계관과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변화돼서 나를 이끄시는 그 궁극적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주님을 전하는 이 부활의 참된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